블루모텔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아마 신항만 쪽에서 전망이 제일 좋은 자리가 될 겁니다. 이렇게 보면 앞에 ocean view가 부채꼴 모양으로 이렇게 약 한 250도 정도 부채꼴 모양으로 ocean view 전망이 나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이제 보면은 소나무 숲하고 mountain view가 또 이렇게 나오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자리가 기존의 물탱크 한 20톤 정도 되는데 이것을 폐쇄하고 이쪽에 있는 파란색 물통으로 바꿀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물을 드레인 시킨 다음에 이 자리를 구조물로 해서 전망대에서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탱크를 옥상에 이렇게 교체하려고 이제 올라왔습니다. 여기 전번에 이쪽에 이제 물탱크 다이 여기 레미탈 한 30호 정도 해가지고 3층 옥상까지 올리더라고, 작은 아들하고 올라와서 이거 만든 건데, 저기 옥상 쪽에도 전부 다 조명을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좀 달라졌습니다. 백일홍이 이렇게 전구색 조명에 비쳐서 아주 이쁘게 분위기 연출이 좀 되는 것 같아요. 호텔의 로비는 조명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정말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오늘 이렇게 라탄 등으로 해서 펜던트 등을 하나 설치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콘솔을 한 개 놓고 이렇게 라탄 등을 설치했어요. 이쪽으로 나비 조명을 전번에 설치를 했었는데 아래 로비가 조금 허전하고 밋밋해서 이렇게 라탄 등을 설치했더니 정말 이쁘네요. 아이고, 노가다하면서 얼굴이 새카맣게 탔네요. 그냥 이게 진작에 이걸 샀어야 되는데 이제 입주 지나고 가을 돼가지고 이걸 샀네요. 이게 저걸 모자.